밖에 해가, 해, 해가, 해 보이나? 밖에 해가 쨍쨍해. 뭐 전국이 다 그러진 않겠지만 해가 쨍쨍해서 라이브를 켜봤어. 좀 일찍 왔는데 이건 뭐야? 기능들이. 나 인스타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켜는 것 같은데? 어, 이런 게 있었어. 오, 우와. 여기 우리, 우리, 최, 우리 사무실이거든. 그래서 이런 카메라를 달 수 있는 게 있네. 어, 어, 아니야. 어, 물리면 안 돼. 어, 됐다. 예. 안녕. <laughs> 안녕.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사무실이, 어, 꽤 쿨톤이에요. 치앙마에서, 치앙마? 치앙마에 있어, 왜? 안녕. 아, 살이 좀 빠졌어? 언니라니, 언니라니. 내가 머리가 길긴 하지만 언니까지는 아니야. <laughs> 어, 안녕. 오빠야. 캐나다에서. 야, 캐나다 지금 몇 시인데? Hi. 아, 아니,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이게 아는 사람이 들어와. 민망하게. <laughs> 미치겠네. 어, 언니 아니야. 그래, 안녕하세요. 독일에서도? 미치겠다. 아니야, 머리 계속 기를 거 아닌데, 그냥 자를 일이 없어서 안 자른 거야. 오늘 금요일이고, 뭐, 오늘 금요일 맞나? 금요일에다가, 어, 가는 길에. 태우 어제 봤어, 어제. 아니, 오늘 콘서트인 걸 몰랐네. 아유, 속초에도 있고, 남양주에도 있고, 지금 서울은 지금 해가 이렇게 떠서 쨍쨍한데, 다른 곳에도 비 오는 곳이 많이 있을 텐데, 그치? 방구석에 있고, 저녁은 이따가 먹어야지.
오늘 해가 쨍쨍해서 갑자기 레몬모이? 레몬호이? 아, 절대 머리가 아파. 울산도, 울산에서도 있고. 그러니까 부산도 해가 쨍쨍해? 그럼 오늘 원래 비 예보가 있지 않았나? 음, 잘, 잘 왔네. 학생 편지는 학교라고. 지금 학교 여섯 시인데? 원래 여섯 시까지 금요일 학교 있나? 아이고, 육아도 하고 캠핑도 갔고. 이야, 강원도 동해 거기는 비 오나 안 오나? 용인도 해가 쨍쨍, 대구도 쨍쨍, 순천도, 순천도 쨍쨍. 뭐 오늘 다 맑나 보네. 맞아. 근데 내가 오면 비가 안 오긴 해. 아이고, 회사에서 아직 퇴근 못한 분도 있고, 태우 보러 가는 분도 있고. 아유, 달라스에? <laughs> 달라스도 해가 쨍쨍, 동탄도 쨍쨍, 포항도 쨍쨍, 김포도 핫해. 우와, 오늘 잘 왔네. 어제까지 비가 진짜 무섭게 내렸는데. 음. 일단은 날씨 요정 맞습니다. 회식 안 가고 집에 간다고 슉 나왔는데 오빠 불러. 아이고, 그랬어. 애기 씻겨야 된대. <laughs> 오빠, 애기 조금만 이따 씻겨. 오 분만 이따 씻겨. 아, 대전이 좀 흐리구나. 맞아, 어제 하, 하늘 뚫린 줄 알았어. 아, 또, 또 내일부터 또 쭉 비 예보던데. 아, 걱정이네. 저녁을 뭐 먹을까? 태권도 학원에. 일산도 날씨 좋고. 미국은 다음 주에 갈 거예요. 송파도 덥고. 음, 저녁을 뭘 먹어야 되나? 약간 어때? 그 저녁, 저녁은 음, 매콤한 거 좋아하나? 매콤한 거 좋아하면 음, 근처에 맛있는 닭볶음탕이 있으면 그것도 괜찮을 것도 같고. 아, 얼큰 순댓국 맛있겠다.
안성도 햇빛이 짱짱하고 곱창볶음도 진짜 맛있겠다. 아, 약간, 어, 곱창볶음, 쭈꾸미. 와, 쭈꾸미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은데. 엽떡은 우리 간식이니까. 낙곱새, 아, 쭈꾸미 낙곱새 이런 것도 가서, 가서 먹어야 되지 않아? 매콤한 오징어 볶음, 오삼불고기. 다들 고기 좋아하는구나. 약간, 아, 물회도 기가 막히겠다. 아, 타코, 뼈해장국, 닭강정은 우리 간식으로 먹읍시다. 쌀국수도 좋네. 맵찔이는 쌀국수. 나는 맵찔이까지는 아닌데 매운 걸 좋아하는데 그렇게 잘 먹지 않지만 매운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곱창볶음 진짜 맛있겠다. <clears throat> 나는 지금 얘기한 것들 중에서 먹어야 마늘보쌈도 있어. 아, 잠깐만. 아, 아니야. 아, 지금 얘기한 것들 중에서 한번 골라볼게. 오리고기를 너무 잘 먹었네? 부럽다. 곱창전골 먹으러 회식을 가는구나. 부럽습니다. 회식 재밌게 하세요. 맛있게 먹고. 갈비탕도 좋고요. 반초 얼굴 여기만 탈 것 같아, 그치? 일로 좀 옮겨볼까? 어? 태우 왔어? 뭐야? 태우. <laughs> 진짜 햇빛이 반반이야 라는 말은 뭐야 도대체? 조명을 켜라 그랬어? 아, 조명 켜라고? 그 인스타 라이브인데 무슨 조명을 켜. 이거 내, 내 핸드폰으로 하는데. 빨리 콘서트 준비해! <laughs> 일곱 시 반 공연이라며. 콘서트 준비해. 지금 다들 태우 공연 보러 간다고 나한테 공연 끝나고 <laughs> 라이브 해달라고 진짜 많이 요청하셨는데 나 오늘 공연하는지 모르고 어제 얘기 안 했잖아. 성남 가고 있어요. 성남에서 공연하지? 맞지? 성남 거기 나 그거 했던 데잖아. 한이 역할 아닌가? 맞아, 맞을 거야. 금강. 아니 무슨 공연을 하는데 얘기를 안 해? 아유, 일곱 살 아들이 나 잘생겼다고요? 고마워. <laughs> 고마워, 얘야. <laughs> 나 마라탕은 못 먹어요, 잘. 너무 속이 아파요. 불족발 반반으로 먹어. 불족발만 먹으면 속 아파. 태우는 빨리 나가세요. 공연 준비하세요. 공연 전에 매운 거 먹으면 안 좋아요. 안 돼, 태우야. 진짜 공연 전에 매운 거 먹지 마! 탕후루, <coughs> 탕후루 맛있긴 한데 불조개 보쌈이라니. 그, 그만 먹어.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아, 얘는 공연 준비하라고 댓글 달고 있어. 나가 빨리. 생일 축하해. 며칠이었는데 어제였나? 간다 뿅. 안녕 뿅. 소맥 안 돼. 얼마 전에 약간 술병이 한번 내가 나가지고 요즘에는 잘 안 마시고 있습니다. 음, 태호 가, 가, 안녕. 그래, 태호 공연 재밌게 보고 가는 분들 빠잉. 천육백 명이 넘었다고? 누가? 어디가? 내가? 왜? 아니야. <laughs> 이거 인스타 라이브. <laughs> 아니야, 술안주 각이지만 술은 요즘에는 한 맥주 한, 한두, 한두 잔 정도? 두, 뭐, 그 정도 딱 좋은 것 같아. 어, 이거, 잠깐만, 태국 글씨가 있는 것 같은, 아닌가? Hi. 공주 같다니. <laughs> 공주 같다니. 아닙니다. 곱돌이 먹자. 우동사리 추가. 사리는 무조건 추가. 퇴근하고 있고. 소주 좋아하는데 요즘 너무 좀 줄이려고. 우동사리. 머리 묶은 거 아니에요?
여기 우리 회사 사무실이에요. 어, 그, 뭐 좀, 뭐 하러 왔다가, 아니, 오늘 뭐 하러 왔는데 날이 너무 좋잖아. 그래가지고, 챌린지? 아, no. Challenge no. 머리 기르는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귀찮아서 안 잘랐더니 계속 자라. <laughs> 계속 자라. 고삼은 조금 힘들겠지만 화이팅! 아, 진짜 힘든데. 콘서트 스포는 아직 안 돼. 우리 힘드니까 다들 앉아서 봅시다. <laughs> Hi. 아, 운전해, 운전할 때 절대 보지 마. 진짜 약속해. 운전할 때 보면 안 돼. 목, 소리는 들어도 돼. 내가 소리, 그래. 뭐 말 많이 할게. 어, 그, 내가 스포를 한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혼자 하는 얘기예요. 그냥, 그냥 혼자 하는 얘기야. 진짜 우리 앞으로 한 십 년 뒤에 만약에 공연을 하면 진짜 앉아서 노래만 할게. 알아서 좀 해줄 수 있어? <laughs> 어, 조리원에서 보고 있어. 아니, 추운 거 아니고 밑에 반바지지롱. <laughs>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한 해 한 해 저도 힘듭니다. 아, 이게 댓글 보고 얘기하는 게 재밌긴 하네, 이게. 노출금지 무릎 나왔는데 뭐 노출이야. 아, 운전해. 절대 안 돼. 영상은 안 돼. 목소리로만 들어줘요. 약속해, 진짜.
음, 스쿨 오브 락 제발 잊어줘. 나 그 얘기 나 항상 나올 때마다 진짜 민망해 죽겠어. 죄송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좀 <laughs> 원하는 분들이 다른 분들이 있었을 텐데 스쿨 오브 락에서 안 돼. 나는 너무 민망했었어. 그 촬영 자체가 너무 민망했었어. 영국, 와, 영국. 야, 영국은, 영국도 진짜 가보고 싶다. 이거 라이브를 내가 저장할 수 있는 건였던 건가? 저장을 해야 됐던 건가? 뭐, 어, 오랜만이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요. 오늘 이제 금요일이고 혹시 이제 다들 일 끝나면 주말에 진짜 좀 잘 쉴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대 날 떠난 후로, 요즘 이집 그대 날 떠난 후로에 꽂혔다고? 이야. 감기가 이 주 정도 <clears throat> 안 낫고 있으면 그거는 약을 좀 소홀히 먹었거나 잠을 좀 덜 자서 그래. 잠 많이 자야 돼. 음, 저장해 놓을게요. 아이고, 초등학교 때부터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팔로우를 해주셔서. 나는 이렇게 내 인스타에 이렇게 팔로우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고마워. 나 진짜 많이 뭐 안 하는데 너무 미안해서 항상. 이게 뭘 올리려고 그래도 약간 주책 같고 약간 쑥스럽고 이래서 잘 못 올려요. 정말 막 사소한 거라도 올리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참 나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사집 슬픈 사랑이 지금 잠깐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야, 중학교 때 봤는데 마흔을 앞두고 있어? 마흔 별거 없어. 요즘도 밥 잘 먹어. 밥을 좀 너무 잘 먹어서 항상 줄이려고 하고 있고 좀 배가 좀 나와. 그러니까 이게 자주 하고 싶은데 라방도 그렇고 막 뭘 자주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
자, 이제 어, 한 오 분 있다가 다음에 다시 올게요. 우리 태호 공연도 가야 되고 혹시 운전도 할 수 있... 법을 푸사 바꿀게. 이번에 공연 연출은 연출가님도 계시고 또 뭐 여러분들 도와주신 분들이랑 태호랑 호영이랑 힘을 합쳐서 열심히 잘 만들어 볼게요. 가지마, 제발 가지마. 음, 팔십 년생, 팔십 년생이 몇 살이야? <laughs> 팔십, 아, 공팔 년생, 팔십이라나. 팔십은 나잖아. 공팔 년생이 몇 살이야? 와. 음, 관리 잘할게요. 다들 지금 요즘 날씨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어, 힘들 텐데 다들 조심해서 다니고 건강해야 돼. 십오 년생 셋째, 십오 년생 팔십육, 잠깐만, 십오 년생? 공구 학번도 있어? 내가 나이로 치면 구구 학번인데. <laughs> 구십사 년생? 그 팔로우 끊지 마. <laughs> 공구 년생 팔로우 끊지 마. <laughs> 가지 마. 십오 년생 쌍둥이랑 가요. 이십삼 학번이 무슨 말이야? 내가 구구인데 이십삼이라고? 말도 안 돼. 공팔 학번이라고? 구십이 년생은 뭐 나랑 같은 띠인데 뭐 친구지 뭐.
음, 공구학번, 야. 콘서트 쌍둥이랑 같이 잘 보러 오세요. 십일 년생도 있어. 야, 진짜 대단하다. 십팔 년생도 있고. <laughs> 다 팔로우 돼 있는 거야? <laughs> 아, 음, 엘에이 가서 이제 준이 형도 보고 다들 오랜만에 엘에이에서 보겠다. 다음 주에. 십육 년, 십육 년생도 십구 년생, 십구 년, 이십이 년생 아들 둘 있어요. 얘들아, 엄마한테 잘해줘. 엘에이는 다음 주요. 엘에이 가서 좀 살 좀 쪄올게요. <laughs> 엘에이 라방, 엘에이 라방. <laughs> 그러니까 잘하고 오겠습니다. 그 이제 갈게. 저녁 맛있게 먹고 호영호식 엘에이 편은 쉽지 않지만 한번 노력해볼게. <laughs> 일단 먹, 먹긴 할 거니까. 산타모니카 고고고. 예. 엘에이 한번 부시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그래, 조심히 잘 갔다 올게. 고마워요. 우리 어린 친구들도 고맙고, 지금 운전하시는 분들은 진짜 운전 조심하고 저녁 잘 챙겨 먹고 태호 공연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나는 갈게. 사랑해. Love you. Love you. Love you. 그래요. 그 우리 좋은 금요일 밤 맞이하고 Have a good Friday night. Nice Friday night. 버블 프사도 바꿔놓게. 오케이. Have a good evening. 안녕. 바이바이. 또 만나요. 근데 중요한 건 얘 어떻게 끄더라? <laughs> 얘 X인가? <laughs> 나 그냥 갑자기 끄기 미안하지만, 야, 저, 얘 저장을 해야 되잖아. 저장, 저장하고 끌게. 내가 저장 잘해볼게. 어, 어떻게 하더라? 어, 나 좀 도와줘. 저장을, 저장을 뭘 누르면 저장이지?
요거? 공, 복사? 어. 어떻게 아직 안 껐어? 어. X 누르고?
지금 좀.